아, 잘 잤다. 우리 일한이 좀 볼까? 일한이 어딨지? 아이고 전화.
Let's go to Daddy.
안녕하세요, 일한이 아빠입니다. 백일잔치를 오늘 했죠. 했고 어, 가족들이 많이 와서 되게 뜻깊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아침에는 되게 여유롭게 일어났어요. 그리고 되게 여유로운 하루가 될 줄 알고 있었죠. 아, 그러진 못했죠. 오늘 하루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류스토리입니다. 일한이도 안녕 인사해주세요. 일한이 방금 토했어요. 누구야 이게? 어? 자, 이거 완전 대박이에요. 뒤에 이거 보이시죠? 짠, 백일상이 다 차려졌습니다. 상세 언박싱 영상 여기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세 언박싱 할 때는 굉장히 되게 분산되어 있어서 창고에 그냥 물품 넣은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다 세팅했으니까요. 이따가 오후에 손님들 오고 하면 요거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자세하게는 화면에 잘 안 잡히네요. 일단 저희가 여기서 떡을 올려놔야 되는데 떡을 못 샀어요, 아직. 그래서 아침에 시장에 가서 떡 사러 가겠습니다. 오늘 영천시장에 왔어요. 영천시장에서 일한이 많이 추워. 일한이 구경하고 있어요. <laughs> 일한이 구경하자. 일단 여기도 떡집 하나 있고 샘플들을 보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샘플이 볼 수가 없게 돼 있네. 됐어 됐어요. 이 모자가 자꾸 벗겨져서 이렇게 찍었어. 이렇게 머리를 감쌌어요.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서 빨리 보고 빨리 가야겠어요. 어디가 좋아? 그냥 저 앞에 있는 데 갈까? 그냥. 예. 저기 만들어진 기성품이 좀 나와 있는 데로 가봐야 되겠어요. 딱, 딱, 따닥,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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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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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따닥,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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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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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여기 청구 떡방앗간.
저기 없다. 저기 앞에 뭐 내놨던데. 쌀 같은 거.
그래? 쌀만 있는 거 아니야? 날씨가 추워서 빨리 고르고 가야겠어요. 수덕떡집 청구 저기 가볼까?
어.
어떻게 이런 상황이. 지금 들어가서 물어봤는데 떡은 장날에만 소매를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장에 나와서 떡을 바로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물어보니까 장날에만 소매를 한다고 합니다. 저 밑에 내려가면 도시락 같이 이렇게 해서 판다니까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찍어도 괜찮아요? 아, 이거 한 개 할까? 아니다. 이거 두 개? 아니 근데 이거 놔두, 놔두면 별로 안 예쁠 수도 있겠다.
많이 안 드실 수.
그냥 원색이 나을 수도 있어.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아, 뭐 이거? 어.
네, 여러분, 이란이랑 갔다 왔어요. 지금 보면 이란이 <laughs> 굉장히 추워가지고 밖에, 여러분 지금 백일 준비하시는 분들은 날씨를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춥고 오늘은 또 강화도에 눈이 굉장히 많이 왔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다녀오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추워서 반찬 가게도 가려고 했었는데 못 갔고, 떡을 뭐 샀냐면 저희는 요런 거 집어 먹을 수 있고 또 싸서 나눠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밑에 까는 거는 백설기가 없다고 그래서 아주 뜨뜻하네요. 역시 시장에서 가서 사는 게 <laughs> 뜨뜻하고 바로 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거 노란색 깔려있는 요걸로 샀습니다. 백설기가 없다고 해서 요 떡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이란이가 좋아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이거 좋아해? 이란이가 혀를 낼름낼름 하는 거 보니까 이란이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네요. 그러면 떡 샀으니까 떡도 좀 깔고 음식 준비하고 하겠습니다. 음식 먼저 준비하겠습니다. 음식 준비는 냉장고로부터. 음식을. 네, 여기 피자랑 치킨이랑. 네, 이렇게 여유로운 하루를 시작한다고 생각을 했었죠. 뭐 음식도 다 주문하면 되니까 음식을 주문하고 <laughs> 이제 사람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자마가 시끄럽대. 어, 자마가 자고 잠자자.
왜?
어, 어, 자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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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마.
사람들이 들어오고 나니까 아침에 시장도 갔다 오고 그래서 그런지 일한이가 조금 칭얼대기 시작했어요. 평소에 보통 안 울던 아이인데 칭얼대기 시작해서 저희가 일한이 먼저 재우고 우리가 먼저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이제 맛있게 밥을 먹었으니까 이제 모델 등장해야 되겠죠? 모델 등장!
아, 더 튀는 거 있지? 키 좀 커졌네 이제.
우리 모델 준비 중이야.
일어나!
저희가 생각한 만큼 그렇게 사진만 탁탁탁탁 찍고 넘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일어나! 일어나! 귀여워.
자, 이제 사진 다 찍었고요. 거의 체력이 다 소진됐어요. 앞에서 막 우르르 이렇게 한다고. 그 체력이 다 소진돼서 마지막 사진 커트를 딱 찍었을 때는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서 환호성을 질렀죠.
됐다!
근데 되게 어, 가족들도 많이 오고 손님들이 많아서 힘든 하루를 보냈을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되게 행복했어요. 가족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서 일한이를 위해서 축하해주고 같이 음식을 나누고 파티를 했었던 적이 없었거든요.
토했나?
아이고 잘하네. 아, 행복이다. 안 넘어가려고. 안 넘어가려고. 야, 이나는 조금만 요거 조금.
무엇보다 되게 기뻤던 거는 우리 일한이가 류스토리를 굉장히 주의 깊게 보고 있었다는 거죠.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네, 이렇게 오늘 저희는 어, 셀프로 백일잔치 한번 진행해 봤고요. 집에서 하면 번거로운 점은 조금 있어요. 식당에 가서 준비된 세팅된 상에다가 아기만 같이 가면 되는 게 아니라서 조금 번거로운 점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가족들과 오붓하게 시간을 굉장히 잘 보냈고요. 아기가 울어도 잠시 재우고, 그리고 스케줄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이런 좋은 환경에서 백일잔치 잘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우리 일한이 백 일 넘어서 점점 커가는 모습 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 일한이도 안녕!